기계가 아니다. 우린 인간이다. 이 당연한 말들을 외면할 수 없도록. 기계가 아니다. 우린 인간이다. 이 당연한 말들을 외면할 수 없도록 해야 한다.
기계가 아니다. 우린 인간이다. 이 당연한 말들을 외면할 수 없도록.
기계가 아니다. 우린 인간이다. 이 당연한 말들을 외면할 수 없도록 해야 한다.
50년 전 청년 노동자 전태일은 장시간 저임금에 시달리며 병들어가는 평화시장 어린 누이 시다들에게 풀빵을 나눴습니다. 독지가의 도움을 받아 모범기업을 만들어 근로기준법을 지켜도 기업을 운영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겠다는 꿈도 꾸었습니다. 하지만 곧 그것이 불가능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삼동회를 만들고 시다들과 함께 힘을 합쳐 싸워나가려 했습니다. 22살 전태일은 우리는 기계가 아니다. 기준법을 지켜라 외치며 산화했습니다. 그는 유서에 반지의 무게와 총칼의 질타에 구애되지 않고 내 생에 못다 굴린 덩이를 목적지까지 굴리려 하네 라고 남겼습니다.
힘겹지만 포기하지 않고 싸워서 이 어두운 세상 빗줄기 구멍 하나 내자는 불꽃 정신, 그것이 바로 전태일 열사의 정신입니다. 50년이 지난 지금 시다에서 이름만 바뀐 비정규 노동자들이 우리는 소모품이 아니라고, 사람답게 살고 싶다고 외치고 있습니다. 치열하게 싸우고 있는 이 시대의 전태일들입니다. 오늘 바로 그 전태일들과 코로나19로 거리에서 왜 싸우는지 목소리조차 낼 수 없는 어려운 조건에서 투쟁 현장에 늘 함께해온 문화활동가들과 온라인 콘서트를 시작합니다. 저는 오늘 진행을 맡은 비정규 노동자의 집 꿀잠에서 활동하고 있는 김소연입니다. 길지 않은 시간이지만 오늘 전국에서 투쟁하고 있는 이 시대 전태일들의 이야기와 문화활동가들의 따뜻하고 힘찬 노래 함께 나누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문화노동자 박준입니다. <laughs> 굉장히 쑥스럽기도 하고 이 온라인 콘서트라는 자리가 처음이라 좀 쑥스럽긴 한데, 첫 노래 전태일 다리에 서서라는 노래를 동지들과 나눌 건데요. 이 노래를 만드신 다름아름의 다름 박원영 정도도 이 안에 계시고, 청계천 8가 전태일 동상 앞에 가서도 그 앞에서 노래를 불렀을 때도 그렇게 깊은 생각까지는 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전태일이 되고 여기 계신 여러분들이 전태일이 돼서 50년 전의 상황이나 지금의 상황 바뀌지 않는 것들 한번 돌아볼 수 있는 그런 노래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첫 노래 들려드리겠습니다. 미싱사 어린 제잘거림 서럽던 거리는 사라지고 되살아난 천에서 달리는 사람들, 번쩍거리는 밤불빛들에 눈이 아프다. 나의 삶은 죽음은 투쟁은 어디로 갔는가. 필요할 때 소환되어 이리로 저리로 휩쓸리다 시멘트 바닥에 두 다리 잠긴 채 움직일 수 없게 붙박이로 세워진 나에게 꽃을 주지 마라. 여기에 나는 없다.
억울한 곳에 막막한 곳에 당장이라도 터질 것 같은 눈물 삼키고 이를 악무는 거기에 새벽 모두가 잠든 밤에 무거운 짐지고 계단을 오르는 노동자 그 숨가쁜 삶이야. 스크린도어 그 좁은 틈새에 쇠마저 흔적도 없이 사라지는 저 용광로, 어둠 속으로 빨려 들어가는 컨베이어 벨트에 끌려 나는 매일 죽어간다. 나는 매일 죽어간다. 억울한 곳에 막막한 곳에 당장이라도 터질 것 같은 눈물 삼키고 이를 악무는 거기에 새벽 모두가 잠든 밤에 무거운 짐지고 계단을 오르는 노동자 그 숨가쁜 삶이야. 철탑 위에 굴뚝 위에 참을 수 없어 성난거리에 뜨거운 함성 높은 곳에 거기에 차별 없는 깃발 아래 강물처럼 넘쳐 흐르는 저 광장에 내가 살고 살아난다. 차별 없는 깃발 아래 강물처럼 넘쳐 흐르는 저 광장에 내가 살고 살아난다. 저 광장에 내가 살고 살아난다. 많이 많이 힘든 시기고 흉흉한 시절, 그러면서 보이지 않게 옥죄오는 코로나19를 빌미 삼는 많은 자본들과 그런 계략들을 현장에서 봅니다.
힘들지만 다음 노래는 힘들지요라는 노래인데 김호철 선배가 만드신 노래고요. 내 힘들다, 옆에 동지와 가끔 얘기하다 보면 야 친구야, 동지야, 내 진짜 힘들다, 네 글자로 내 힘들다를 까꾸로 하니까 다들 힘내라는 네 글자가 되더라고요. 저도 라디오 설거지하다가 라디오에서 들은 얘기거든요. 근데 참 좋은 것 같아서 현장에서 가끔 이야기도 합니다. 조금은 힘들지라도 뚜벅뚜벅 흐르는 물처럼 쭉 뚜벅뚜벅 걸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들려드릴게요. 우리가 원하는 새 세상은 결코 혼자서는 오지 않는 법. 노동의 의미 깨달은 자의 피눈물 따라오는 법. 조금은 힘들지라도 조금만 더 갑시다. 해방의 열매 함께 나눌 날 그리 멀진 않소. 힘들수록 더욱 강렬하게 똘똘 뭉쳐 우리 하나 된다면 우리 원하는 그런 세상은 어느새 우리 곁에. 조금은 힘들지라도 조금만 더 힘내서 뚜벅뚜벅 걸어갑시다. 조금은 힘들지라도 조금만 더 갑시다.
해방의 열매 함께 나눌 날 그리 멀진 않소. 힘들수록 더욱 강결하게 똘똘 뭉쳐 우리 하나 된다면 우리 원하는 그런 세상은 어느새 우리 곁에, 우리 원하는 그런 세상은 어느새 우리 곁에. 고맙습니다.
전사 2 시 김남주. 해방을 위한 투쟁에서 많은 사람이 죽어갔다. 많은 사람이, 실로 많은 사람이 죽어갔다. 수천 명이 죽어갔다. 수만 명이 죽어갔다. 아니, 수백만 명이 죽어갈지도 모른다. 지금 또 죽어가고 있다. 세계 도처에서, 나라 곳곳에서, 거리에서, 공장에서, 산악에서, 감옥에서, 압제와 착취가 있는 바로 그곳에서 어떤 사람은 투쟁의 초기 단계에서 죽어갔다. 경험의 부족과 스스로의 잘못으로. 어떤 사람은 승리의 막바지에서 죽어갔다. 이름도 없이 얼굴도 없이 죽어갔다. 살을 도려내고 뼈를 깎아내는 지하의 고문실에서 쥐도 모르게 새도 모르게 죽어갔다. 감옥의 문턱에서 잡을 손도 없이 부를 이름도 없이 죽어갔다. 그러나 보아다오 동지야, 피의 양분 없이 자유의 나무는 자라지 않는다 했으니 보아다오 이 나무를, 민족의 나무, 해방의 나무, 민족해방투쟁 나무를 보아다오. 이 나무를 키운 것은, 이 나무를 이만큼이라도 키워낸 것은 그들이 흘리고 간 피가 아니었던가. 자기의 시대를 열정적으로 노래하고 자기의 시대와 격정적으로 싸우고 자기 시대와 더불어 사라지는데 기꺼이 동의했던 사람들, 바로 그 사람들이 아니었던가.
오늘 밤 또 하나의 별이 인간의 대지 위에 떨어졌다. 그는 알고 있었다. 해방투쟁의 과정에서 자기 또한 죽어갈 것이라는 것을. 그는 알고 있었다. 자기의 죽음이 헛되이 끝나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그렇다. 그가 흘린 피, 피 한 방울 한 방울은 어머니인 대지에 스며들어 언젠가 어느 날엔가 자유의 나무는 결실을 맺게 될 것이며 해방된 미래의 자식들은 그 열매를 따먹으면서 그가 흘린 피에 대해서, 눈물에 대해서 이야기할 것이다. 어떤 사람은 자랑스럽게 이야기할 것이고 어떤 사람은 부끄럽게 쑥스럽게 이야기할 것이다. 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민주노총 비상대책위원장 김재하입니다. 전국 곳곳에서 투쟁하는 동지들께 존경과 동지의 마음을 담아 인사를 드립니다. 함께 투쟁합시다. 이 투쟁에 저 또한 언제나 함께 하겠습니다. 투쟁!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LG트윈타워 분회 조합원 정순자.
정양순이라고 합니다.
예, 말을 <laughs> 잘못했어. 지금 예, 써온 거 그대로 읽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우리는 LG 그룹 본사 건물인 여의도 트윈타워에서 청소하는 노동자들입니다. 우리는 그동안 온갖 갑질과 노동시간 꺾기 그리고 임금 갈취에 시달리며 일했습니다. 그래도 대한민국 3대 기업이라는 LG에서 일하는데 이건 너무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작년 10월 노동조합에 가입했습니다. 우리가 협상을 하자고 요구안을 줬더니 회사는 그 중에서 몇 개만 골라 바로 현장에 적용해 버렸습니다. 그래놓고는 한다는 말이 원래 다 조만간에 시행할 계획이었다고 했습니다. 노조가 생기기 전에는 전혀 개선할 생각도 없었으면서 정말 입에 침도 안 바르고 거짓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교섭 자리에서는 검토 중이다, 의견을 정리하고 있다 하면서 시간만 끌었습니다. 시간을 끄는 동안 조합원들이 알아서 나가 떨어지겠거니 했나 봅니다. 이미 많이 좋아졌는데 왜 계속 싸우려고 하나 면서 꼬시고 말 안 듣는 조합원은 회사 마음대로 징계를 주면서 계속 괴롭힙니다. 회사가 그렇게 해도 우리는 1년 동안 열심히 싸우면서 버텼습니다.
1년이 지나도 회사는 협약을 체결할 생각을 안 합니다. 교섭도 하는 둥 마는 둥, 교섭 자리에 나와서는 맨날 준비해온 게 없다고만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수요일에 모든 조합원이 파업을 하고 천막 농성을 시작했습니다. 회사가 이기는지 우리가 이기는지 끝까지 한번 해볼 작정입니다. 노조를 하면서 많은 것이 바뀌었습니다. 주말 근무도 없어지고 밥값도 올랐습니다. 명절에는 싸구려 선물 세트나 받던 것이 이제는 10만 원씩 계좌에 입금됩니다. 회사도 노조가 무섭기는 무서운 모양입니다. 우리가 여기에서 그만두면 회사는 또 옛날처럼 할 겁니다. 그러니까 계속 버티면서 노조가 언제 무너지나 감나무 보는 것처럼 보고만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노조가 없던 시절로 돌아갈 수 없습니다. 꼭 임금협약, 단체협약 체결하고 회사가 우리를 인정하게 만들 겁니다. 여기 계신 많은 분들도 저희에게 많은 관심과 응원을 해주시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전국 대리운전 노동조합 위원장을 맡고 있는 김주환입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한국 사회가 코로나19로 몸살을 앓고 있는데 그 코로나19 어려움 속에서도 저희 노동조합은 우리 아시아나 KO 동지들과 함께 서울고용노동청에서 87일째 농성투쟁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저희가 농성투쟁을 벌이게 된 거는 첫 번째는 우리 코로나19로 드러난 특수고용 노동자들의 절박한 삶을 지켜야 된다는 것입니다. 노동기본권이 배제된 채 사회안전망의 사각지대에서 고통받고 있는 특수고용 노동자들의 처절한 삶이 코로나19로 드러났습니다. 정부도 일어난 특수고용 노동자들의 삶을 외면할 수 없어서 특수고용 노동자들에게도 이제 고용보험을 확대 적용하겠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끊임없이 전속성이 높은 특수고용 노동자들부터 적용하겠다고 하고 있습니다. 저희 대리운전 노동자들이 이미 산재보험을 특례 적용받고 있습니다. 근데 그놈의 전속성 기준으로 20만 명 중에서 겨우 3명만이 적용받고 있을 뿐입니다.
코로나19로 삶의 위기에 내몰린 특수고용 노동자들 대다수는 또다시 배제될 것입니다. 이러한 암담한 현실을 더 이상 보고 있을 수만 없어서 우리는 투쟁을 하고 있습니다. 전속성 기준 폐지해야 됩니다. 말도 안 되는 행정 편의적인 전속성 기준으로 절박한 삶의 위기에 내몰려 있는 특수고용 노동자들을 외면해서는 안 됩니다. 전속성 기준 폐기하고 고용보험, 산재보험 전면 적용해야 됩니다. 그리고 저희가 투쟁하고 있는 또 하나의 이유는 우리 특수고용 노동자들에게도 노동기본권을 전면 보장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저희 대리운전 노동자들은 현장에서 밤새 일해도 최저임금도 간 넘는 열악한 노동 조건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업체들이 일방적으로 횡포를 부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대리운전 노동자들이 뭉쳐서 목소리를 내고자 했음에도 정부는 그것들을 막아왔습니다. 지난 7월 17일 노동부는 그동안 1000일 동안 부정해왔던 우리 전국 대리운전 노동조합의 필증을 교부했습니다. 그것도 420만에 교부했습니다. 저희가 전국 필증이 교부된 지 3일 만에 7월 20일 날 농성에 돌입했습니다. 제가 지금 머리가 좀 길었는데 그때 삭발을 하고 농성에 돌입했습니다. 왜 필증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농성투쟁에 돌입한 것은 우리들의 필증이 너무나 소중한 것이기 때문에 이 필증이 현장에서 처참하게 절박하게 절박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 대리운전 노동자들의 힘이 되어야 된다는 절박함이 있었기 때문에 투쟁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얼마 전에 우리가 필증이 나왔기 때문에 업체 중에서 가장 큰 카카오한테 교섭을 요구했습니다. 한국 사회 대표적인 플랫폼 대기업인 카카오는 결국 우리 노조의 교섭을 거부했습니다. 다행히 어제 우리가 지노위에서 이겼습니다. 그러나 이 투쟁이 얼마만큼 갈지 모르겠습니다. 자본은 법의 허점을 이용해서 시간 끌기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자본이 시간 끌기로 일관한다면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살기 힘든 우리 대리운전 노동자들이 어떻게 버텨낼 수 있겠습니까? 특수고용 노동자들의 교섭권이 어떻게 보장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제대로 된 교섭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노조법 2조 개정해야 된다. 이런 요구를 걸고 투쟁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전태일 다리 앞에서 전태일 평전을 읽은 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읽은 부분이 사람들은 우리 보고 바보라고 한다.
우리들의 권리를 누리면서 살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업체에 짓눌려면서 아무 소리 못하는 우리를 바보라고 그런다. 또 사람들은 우리를 바보라고 한다. 힘든 되지도 않는 일에 나서는 우리를 바보라고 한다. 그래서 전태일 열사와 친구들은 바보회를 만들었습니다. 저희들도 어렵게 쟁취한 노조의 깃발이 또 다른 바보가 돼서 우리와 같은 250만 특수고용 노동자, 우리와 다른 1100만 비정규직 노동자들과 함께 모든 노동자들이 당당하게 자신의 삶을 지킬 수 있는 그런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싸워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